어, 잘했어, 잘했어. 어, 고등어 잘했어. 또 봐라, 또 봐라. 니는 물고 간다. 이래 와. 아이고, 아파. 뭐하세요? 들어 누워갖고 땅콩 있는가 보라던데. 응? 땅콩 있나 없나 보라던데. 누가 와서 너희들 밥을, 응? 훔쳐 먹나? 많이 주는데도 항상 요새는 텅텅 비어있네. 옛날에는 남더만은. 응? 옛날에는 많이 남더만은, 응? 이건 항상 텅텅 비어있어. 네? 선생님. 좀 가까이 가서 먹어.
창문 밖에 비가 내려
그 발라서 <laughs> 새끼야. 이거는 뭐 가자고.
작은 방안 고요하게
응? 아하, 손으로 그런다, 이거는. 손으로. 손으로.
물방울이 춤을 춰
새끼야. 와서 먹어, 빨리.
내 마음도 적셔와
먹어. 손으로 왜 핥히는데, 발톱으로.
떨어지는 빗소리
응, 들어누워서 뭐하는데? 네?
나를 안아주는 듯해.
아저씨. 들어누워서 뭐하는데요?
창문 밖 비가 속삭여
밥 먹어.
내게 잊지 말라 해.
네? 어?
그리움도 이 빗속에 녹아
누가 뭐 좀 소화를 시켰나? 왜 이상하게 거시기를 핥고 있노?
흘러가 버려.
뚝배기. 뭐 이상하다. 뭐 먹었어?
흐릿해진 거리 풍경
아이씨, 이상하네, 이거. 왜 하는데?
비에 젖은 발자국들
누구하고 놀았나? 밥을 안 먹고 뭐하노? 가까이 가서 좀 해주라.
머물러준 기억들이 비처럼 스며들어 차가운 공기 속에 따뜻했던 너를 느껴.
이거 뭐고, 이거? 응? 비가 그래도 많이 안 와서 다행이다.
창문 밖
어?
비가 속삭여
흑백이. 뭐 이렇게 들어누노?
내게
어?
잊지 말라 해. 그리움도 이 비 속에
야는 손으로 뭘
녹아
발톱을 몇 개
흘러가 버려.
어? 이거 퉁퉁퉁퉁퉁. 당신은 머리 만지고 가만히 있고요. 낮에는 누가 만져가고 손을 타나?
게름.
어? 누가 만져서 손을 타? 흑백이도 가만히 있는다요. 응? 또 놀래. 뭘고? 어이, 놀래라. 내가 또 놀랬다, 이 새끼들아. 와서 먹어. 어, 가까이 와서 먹어. 이렇게 먹어, 먹어, 먹어. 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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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 아이고, 흑백이도 이제, 어? 들어 누워갖고, 니 누구하고 뭔 교감을 나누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어? 아저씨 전에 봐라, 손톱으로 또, 그렇게 끌글락하지 말고, 다 먹었나? 어? 다 먹었죠? 들어 누워서 뭐하는데, 니는? 한번 건드려봐라. 어? 왜 들어 눕는데? 희한하네, 저거, 오늘. 목이, 목이. 귀에, 씨. <laughs> 잘했죠, 잘했죠? 어? 칭찬해 주라네, 칭찬을. 잘했다고. 자, 자, 퉁. 자, 옳지. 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회색 하늘에 묻힌 기억들, 길었던 하루 끝에 잠긴 눈물, 낡은 사진 속 미소는 왜
고등어. 아니야, 아니야. 옳지, 옳지. 좀 놔봐라, 고등어. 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놔봐라. 응? 옳지. 아이씨, 새끼야. 응? 그만. 야, 뜯어지겠다.
더 선명해질까, 더 아플까.
그만해라. 어? 꼬니. 그만해라. <laughs>
너는 내 맘의 비밀, 지워지지 않는 이름, 밤마다 찾아오는 너의 그림자, 우울한 날엔
이 새끼야. 봐라, 털 하나 또 사졌지, 와, 씨. 털 하나 뜯어졌잖아, 이 새끼야. 이게, 야, 털 하나 뜯어졌다, 이 새끼.
떠오르는 너.
봐라. 이봐라, 이봐라. 털 하나 뜯어진 거 봐라. 어?
바람 속에 흩어진 네 목소리, 시간 속에 묻힌 우리의 이야기.
가만 잡히고도 좀 놔두라 했더만 털을 다 뽑아. 그 아니다. 아따, 씨말래라, 이 새끼가.
왜 모든 건 지나가야만
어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더 아름다워질까, 더 멀어질까.
잘했어. 칭찬해 주란다, 이 새끼. 근데 털을 다 뽑잖아. 응?
너는 내 맘의 비밀, 지워지지 않는 이름, 밤마다 찾아오는 너의 그림자, 우울한 날엔 떠오르는 너.
야, 그 털 먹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봐라. 결국은 털 뽑은 거를. 어휴, 씨. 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달빛 아래 서성이는 나,
그만 뽑아라, <laughs> 이 새끼야. 2,000원짜리다. 야, 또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텅 빈 거리에 울리는 발자국, 너 없는 세상은 너무 조용해.
이거는 물고 간다. 어? 이거는 물고 간다, 이게. 어휴,
왜 네가 없을까, 왜 네가 없을까.
뜯어지겠다. 잡지 준 게라 더 지금 안 되라네.
너는 내 맘의 비밀, 지워지지 않는 이름, 밤마다 찾아오는 너의 그림자.
어? 잡히신지나 기고만장을 해. 뚝배기는 그래도 발로 하면은, 어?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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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우울한 날엔
이거 발로 하고 물고 나가는 새끼는
떠오르는 너.
지질 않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그만 물 뜯어. 고등. 어, 잘했어, 잘했어. 어, 고등어 잘했어. 또 봐라, 또 봐라. 니는 물고 간다. 이거 이리 와. 아이고, <laughs> 새끼야. 저 새끼는, 씨. 물고 간다, 물고 가, 이거는. 그래서 안 된다고, 저거는. 고등어는 잡히면 물고 가서 안 돼. 어떠, 이 새끼. 날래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는데, 물고 가면 안 돼. <laughs> 물고 가지 마라, 아저씨. 제발 좀, 놔줘. 새끼야.